안녕하십니까, LS에코에너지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주식 신선생입니다. 자, LS에코에너지가 아직도 제가 입에 붙지 않네요. 원래 LS전선 아시아였던 거 다들 이제 아실 거고요. 주가가 지금 오늘도 마이너스 이 점 육사 퍼센트까지 좀 조정을 받고 좀 잘 마무리가 됐습니다. 제가 지금 이렇게 빨강선을 그어놨는데 여기가 강력한 지지선인 이만 원 라인이거든요. 그래서 이만 원 라인을 깨지 않는 선에서 좀 주가 마무리가 잘 됐다라는 표현을 제가 긍정적이라고 좀 말씀을 미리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어제죠, 이렇게 주가가 좀 반등이 나오면서 거래량도 좀 실렸어요. 근데 조금 거래량이 아쉽거든요. 그래서 돈은 들어왔는데 조금 아쉬운 돈이 들어왔다라는 표현을 제가 좀 미리 좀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LS에코에너지가 도대체 상승이 어디까지 갈 건지를 제가 좀 설명을 드릴 거고, 상승이 더 나올 수밖에 없는 이유 있죠. 그거 좀 제가 간략하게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현재 LS에코에너지가 어찌했던 간에 주가 조정을 받고 있기 때문에 조정이 좀 어디까지 갈지 간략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그러니까 종이 한 장 준비해 주시고 제가 하는 내용들 중에서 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내용들은 전부 다 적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제가 영상 제작하는데 큰 도움이 되니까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면서, 그러면 LS에코에너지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먼저 제가 LS에코에너지의 제가 좀 주봉의 모습을 좀 보여드릴게요. 아, 우리 주주 여러분들께 먼저 좀 제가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제가 LS에코에너지가 좀 발음이 어렵다 보니까 제가 엘에스로 앞으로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뒷부분부터는요. 자, 그래서 이 엘에스가 지금 추세 상승 자체가 굉장히 잘하고 있다라고 제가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어떻게 지금 딱 보셔도 추세를 깨지 않는 선에서 우상향하고 있는 모습 굉장히 좋지 않습니까? 그런데 주가라는 거는요, 상승을 할 때는 수급이 동반이 되고요. 이렇게 주가가 조정이 받을 때는 수급이 감소한다라는 특징을 하고 있어요. 지금도 보시면 십이월 말부터 일월 초까지 이렇게 수급이 감소한 거 눈으로 보이실 거예요. 맞습니까? 그러면 지금 이렇게 수급이 감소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제가 왜 LS에코에너지가 오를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는지 한번 설명을 좀 드리고 싶은데, 지금 LS에코에너지는 해저 케이블과 희토류라는 두 가지 이제 사업을 시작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실제로 하고 있고요. 그리고 참고로 해저 케이블 같은 경우는 이미 올해 이십사 년 수주량의 절반인 이미 오십 퍼센트를 달성을 했습니다. 아직 일월도 채 지나가지 않았는데 벌써 초과 달성을 했다라는 거예요. 그럼 앞으로 오십 퍼센트가 아니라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까지 더 나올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자, 그리고 또 하나 있죠. 엘에스 이제 중국 쪽에서 희토류 관련해서 지금 계속 협박을 하고 있죠. 어떻게 보면은 뭐 수출 안 하겠다. 그런데 우리 엘에스 희토류 사업 합니다. 여기 보이시죠? 희토류 사업도 속도를 낼 것으로 보인다. 앞서 한국 정부는 이제 희토류의 탈중국화를 위해 베트남과 공급망 동맹까지 체결을 한 상태예요. 그런데 LS에코에너지는요, 이미 베트남의 전력 케이블 시장 일 위입니다. 일 위. 그러면 이미 베트남하고 굉장히 지금 밀접한 관계가 되어 있는데 거기다가 한국 정부가 동맹까지 체결했다고요? 그럼 이 모든 수혜는 엘에스 에코에너지가 다 가져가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지금 주가가 조정받는 거 전혀 신경 쓰지 않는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었던 거예요. 거기에다가 최근에 구리 가격이 지금 폭등을 하고 있습니다. 전선 뭘로 만드는지 아시죠? 구십 퍼센트가 다 구리밖에 안 들어가요. 근데 엘에스 에코에너지가 이미 구리를 엄청나게 많이 갖고 있겠죠. 왜 그럼 전선을 생산을 해야 되니까. 그럼 얘네도 또 원가에서도 엄청나게 이득을 차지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세요? 그래서 제가 일월 오일날 오늘 날짜입니다. 엘에스 에코에너지 대응 방법이라고 해서 이만 원 라인만 지켜주면 크게 문제 없다. 제가 이만 원 왜 지켜야 되는지 설명드렸죠. 그리고 다음 주 중으로 수급이 다시 들어올 가능성이 있다. 이유는 구리 가격 이슈가 지금 지속적으로 나오고 있어요. 그럼 주말에 이슈 한방 터트려주면 엘에스에코에너지 어떻게 되겠어요? 기대되죠? 그래서 현재도 백이십칠 분이 저하고 같이 투자를 하고 계시고요. 저는 이거를 다 무료로 제가 문자 안내를 드리고 있어요. 그러니까 저한테서 좀 대응 문자 받기를 원하신다 하시는 분은 공일공 육팔일오 육사사육으로 엘에스라고 두 글자만 보내주세요. 아시겠죠? 그리고 저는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면 제가 이 모든 거를 공짜로 해드리고 있습니다. 문자값 사실 만만치 않습니다. 근데 구독, 좋아요로 제가 그 값을 대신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엘에스 에코에너지의 목표가를 최소한 지금 삼만 원에서 제가 오만 원까지 좀 바라보고 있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죠. 이렇게 제가 높은 가격이지만 이렇게 산정한 이유가 뭐냐면 이미 올해 매출의 오십 퍼센트를 이미 달성을 했어요. 근데 앞으로 얼마나 더 저는 초과 달성할지 사실 그게 궁금하거든요. 그러면은 앞으로 지금 매출만 더블이 나온다 그러면 지금 주가 아무것도 아니죠. 그래서 최소한 저는 더블 이상의 주가의 수익을 좀 보고 싶은 마음이 있고요. 그래서 엘에스 에코에너지는 제가 한 육 개월 정도는 더 끌고 가고 싶은 마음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엘에스 주주분들께서도 저하고 같이 좀 끝까지 한번 홀딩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엘에스 에코에너지 주주 여러분, 제가 육 개월까지 끌고 가라고 하니까 재미없죠? 근데 이 수익 놓치면 더 아깝지 않으세요? 그래서 제가 최소 이, 삼 일 안에 움직일 수 있는 종목을 제가 챙겨드릴게요. 이번에도 엑시콘이라는 종목으로 다들 오십 퍼센트 이상 수익을 챙겨 가셨어요. 그러니까 저한테 타점이라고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되세요. 그러면 제가 엑시콘이라는 종목을 왜 종목을 추천을 드렸고 어떻게 끌고 갔는지 제가 이 부분 설명 한번 드릴게요. 육십 분봉상으로 제가 좀 설명을 드릴 건데 분봉상에서 보이시는 게 있죠? 이렇게 노란색 화살표가 포착이 된 게 보이실 거예요. 이 노란색 화살표는 제가 세력 타점이라고 부르는 건데 항상 수급이 동반하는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수급이 한번 들어오고 나면은 눌림목을 만들어주는 좀 특징이 있죠. 엘에스 에코에너지도 제가 눌림목 구간을 공략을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계속 이만 원이라고 말씀을 드렸듯이 저는 이 눌림목 구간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급등주의 특징이에요. 다른 주식들도 한번 열어보세요. 거래량이 터지고 나면은 꼭 이렇게 조정을 받습니다. 그런데 우리 주주분들께서는 왜 맨날 이렇게 급등할 때 따라잡으세요? 이러시니까 맨날 맘고생하시는 하시는 거라고요. 이렇게 맘고생하시지 마시고 안정적으로 이 눌림목에서 우리 기회 한번 잡아보시면 얼마나 재밌지 않겠어요? 그러니까 저한테 타점이라고 문자 한 통만 보내주세요. 그러면 제가 문자바다라는 사이트를 통해서 우리 엘에스 주주 여러분들께 제가 지금까지 이렇게 종목을 챙겨드렸습니다. 자, 이번에도 엑시콘이라는 종목 추천을 드렸었고 십이월 십구일 날 추천을 드렸어요. 매수가 만 사천 원 이하, 그리고 목표가 이만 이천 원 이상을 잡아드려서 매수 매도가 대비 약 오십 퍼센트 이상 충분히 수익이 나왔습니다. 대신에 단기 종목 특성상 선착순 백 분께만 제가 진행을 하고 있는데 이유가 수급이 좀 꼬이더라고요. 아무래도 단기 종목이다 보니까. 그래서 좀 수급이 꼬이지 말라고 좀 불가피하게 선착순으로 진행을 하는데 저한테 빨리 보내주셔야 돼요. 이유가 뭐냐면 한 달에 제가 통상적으로 다섯 개에서 열 개 정도 종목을 좀 진행을 하거든요. 근데 아무래도 빨리 보내주시는 분들이 이 종목을 더 받아갈 확률이 상당히 높겠죠. 그렇기 때문에 빨리 타점이라고 보내주셔야 되고요. 공일공 육팔일오 육사사육입니다. 자, 보내시기 전에 상단에 노출되어 있는 번호하고 동일한지 한 번 더 꼭 확인 부탁드릴게요. 진짜 실수하시는 분들 많이 계시거든요. 그래서 십이월 십구일 날 이십일 날 여기 만 사천 원 이하에서 눌림목 가격 형성된 걸 보고 제가 종목을 추천을 드렸고요. 최고가 이만 삼천사백 원까지 도달을 했고 문자에서도 제가 설명드렸다시피 이만 이천 원 이상에서 제가 매도해야 된다라고 문자 미리 남겨드렸죠. 다 문자 제가 다 보여드렸으니까. 그래서 저하고 같이 그냥 좀 편하게 매매도 하시고 이렇게 이, 삼 일 안에 움직이는 급등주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편하게 꼭 타점이라고 두 글자 그냥 보내주세요. LS에코에너지 주주 여러분, 주가 조정받고 거래량 없다고 너무 실망하시나요? 절대 실망하시지 마세요. 저는 엘에스에코에너지가 진짜로 대박 종목이 될 거고 나중에 주도주가 될 거라고 솔직히 진짜 확신하거든요. 지금보다 최소한 삼만 원, 오만 원까지 저하고 같이 좀 끝까지 한번 홀딩 좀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지금까지 주식 신선생이었습니다. 남은 주말 잘 보내세요.